아니, 젓가락질도 한국까지 먹냐?
어?
그래.
너 몰라.
은우야, 오늘 이마 오늘 먹방한다 지금.
은우야, 손 씻었어? 아빠 도대체 뭐 하는 거야?
아니, 얘 하네.
아니, 화를 내도 그렇지 지금 밖에서 계속 만지다 왔는데.
야, 고기 그만하자.
예.
타, 타가.
오늘 맛있어? <clears throat>
음.
다 이렇게 크는 거지 뭐.
뭘 다 이렇게 커. 요즘은 옛날이랑 달라.
그래, 지금은 옛날에
그렇게 다 장염 걸리고 이런 거야.
엄마 있으니까 조용히 넘어가네. <laughs> 역시.
그럼 내가 혼낸디? 내 아들 뭐라고 하면? 우리 집 가서 혼내라.
은우야, 큰아빠가 오늘 동영상 빨리 올려달래.
어디가? 응.
아니, 안 가.
무서워.